그런데 최근 그에게 가혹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아, 휠체어를 타네요.
다리를 다치신 건가요?
아, 무슨 일이에요?
어.
십이월 이십육일이죠. 크리스마스 다음 날. 그날 이제 갑자기 왼쪽 다리가 마비가 온 거예요.
어.
그냥 한순간에 뭐 어떤 뭐 다치거나 이런 포인트도 없이
아이고.
한순간에 이제 다리가 마비가 와서 다리가 이제 안 움직여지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상하다 싶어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오, 육, 칠 번이거든.
네.
육, 칠 번. 육, 칠 번에 지금 이래, 이래 지금 이, 이, 야, 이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있을 수가 있나.
당시 의사가 놀랄 정도로 심각했던 김동현 선수의 목 디스크 상태.
아이고야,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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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그냥 심각, 이, 이 정도 일인데 어떻게 견디고 있는지 나 이게 신기하다.
아, 디스크네요.
아.
돌출된 목 디스크가 척수를 누르면서 다리에 마비 증상이 온 겁니다. 확연히 보이죠.
어, 보입니다, 보입니다.
예, 예. 저희가 보더라도.
김동현 선수의 소식은 이십 년 가까이 그를 지도해온 양성훈 감독이 에스엔에스에 전하면서 사람들에게 알려졌는데요.
아, 아 이게, 아, 이게 진짜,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인데, 저는 좀 무딘 사람인데, 아, 이게, 하, 뭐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긴 하는데, 아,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안 걸어지지, 지금. 아니, 지금 걸음걸이가 너무 이상한데?
이 왼다리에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안 걸어지는 거네?
그렇죠. 이 오른다리로만 버티고.
아,
아니, 근데 이, 이 상태로 어떻게 싸웠던 거야?
모르겠으면 저도.
아니, 어떻게 유에프씨 싸웠던 거야, 대체?
아,
야, 왼발이 이상해.
불과 며칠 사이에 급격하게 진행된 마비 증상.
아, 왼발에 힘이 없어요, 지금 보면.
아이고.
금방이라도 하반신 완전 마비로 진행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김동현 선수는 곧바로 수술을 해야만 했습니다. 목의 앞뒤로 밀려나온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이 이뤄졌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아.
수술 자국이
아.
네.
보이네요.
한쪽 다리 마비였는데 수술하고 나왔던 이제 양다리, 이 가슴 밑부터 다 마비 상태가 와서 병원 갈 때는 걸어 들어갔다가 갑자기 이제 마비 환자가 된 거예요. 야.
아.